안녕하세요, 또이슈입니다. 대통령까지 나서서 N번방의 회원 전원을 조사하라는 지시가 떨어질 정도로 연일 충격을 주고 있는 일명 n번방 사건. 오늘 CBS 라디오 방송에서는 N번방의 피해자라고 하는 분의 인터뷰가 이뤄졌습니다. 2018년 중학생 시절 피해를 봤다고 하는 이 피해자, 누군가는 나서서 공론화시켜야 한다는 생각에 인터뷰를 결심했다고 합니다. 인터뷰의 내용을 들여다보면 처음 쓰레기들의 올가미에 걸리게 된 이유는 생활비가 부족한 탓에 선택지가 없었고 그렇게 여러 곳을 찾던 도중 채팅 어플을 찾게 됐다고 하는데요. 그때 스폰 알바를 구하고 있는데 월 400 정도 줄 테니 관심 있으면 연락을 달라는 쪽지를 받았고 잠시 얘기를 나누다가 텔레그램 어플로 이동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이동 후 쓰레기들은 신뢰를 얻기 위해 주식 사진, 돈 입금 예정 사진 등 본인이 돈을 만지는 사람이다 라는 부분을 피해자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돈을 보내주겠다며 계좌를 요구했고 너무 힘든 상황이었던 피해자는 계좌를 보내주게 됩니다. 쓰레기들의 작업은 계속됐습니다. 계좌를 보낸 지 몇 분 지나지 않아 폰 선물을 위해 집 주소와 번호를 알려달라고 했고 이미 그때는 쓰레기들에 대해 신뢰가 있었기에 별다른 의심 없이 전화번호와 주소까지 다 보내줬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신상 정보를 손에 얻은 쓰레기들은 여성들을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몸 사진을 요구했고 몇 시간 뒤에 얼굴까지 있는 사진을 요구합니다. 이에 얼굴은 부담스럽다라고 말하자 선물까지 줬는데 그런 것도 못 해주냐며 강압적인 말투가 시작됐고 선물 줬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점점 화가 나는데요. 쓰레기들은 점점 심한 것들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교복을 입어달라, 교복을 입고 스타킹을 입은 뒤 찢어달라, 학용품으로 성행위를 해달라, 네임펜 두꺼운 것으로 해달라, 아프다고 말하자 그래도 하라고, 그리고 보내라 라고 했답니다. 이런 개 같은 것을 시켰음에도 다 할 수밖에 없던 이유로 얼굴, 목소리, 개인정보 등이 쓰레기들에게 다 있는 상태라서 그만둔다고 하면 그 정보를 가지고 협박을 할까봐 어쩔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보낸 영상이 총 40개가 넘는다고 말했고 그 이후 우울증, 조울증 등 누가 알아볼까 두려워 한동안 집 밖에 나갈 때는 꽁꽁 싸매고 다녔다고 합니다. 이렇게 피해를 당한 여성은 경찰이 파악한 수로만 74명, 그중 미성년자는 16명이라고는 하지만 인터뷰를 한 피해자는 이 숫자보다 더 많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심지어 성인보다 미성년자가 더 많지 않을까라는 예측도 더했는데요. 인터뷰에 응해준 피해자 학생은 이제서야 이 사건이 수면 위로 올라왔는데 용기를 내지 않는다면 다시 가라앉을 수 있다면서 다른 피해자들도 힘들겠지만 용기 내주면 너무 감사할 것 같다. 그만 힘들자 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이런 인간 같지도 않은 개쓰레기 같은 인간들과 같은 하늘 아래에서 숨을 쉬고 살아가고 있는 것조차 짜증나지만 운영자들 뿐만 아니라 회원이라는 놈들 모두 처벌은 당연하고 신상공개까지 꼭 됐으면 하는 마음에 다루게 됐습니다. 이번 사건만큼은 그간 온라인 성범죄처럼 솜방망이 처벌이 되거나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약한 처벌이 아니라 다시는 이런 끔찍한 일들을 생각조차 하지 못하게 엄중히 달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